네, 여러분, 저희 비하인드 영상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공개되지 않았던 또 영상들도 있었는데 저만 알고 있는 에피소드를 하나만 얘기하자면 어, 제가 마지막 회로 어, 저희 친언니, 승현 언니랑 촬영을 했잖아요. 어, 정말 서로 너무 많이 그 비밀을 털어놔가지고 저는 사실 조금, 조금 어, 이게 어떻게 나와야 되지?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너무 잘 편집도 해주시고 그리고 또 오늘 감별사 촬영하면서 주차 요원까지 해주신다고 하셨는데 거기까지 못 해주시고 또 콘서트를 보러 오셨어요. 저희 최종 보스인 승현 언니가 어디 계세요? 어딘가 있, 있을걸? 어딘가 있을걸? 안녕? 인사 부탁해요. 우리 감별사 관객분한테. 어디 있어? 여기 있나? 어, 언니 안녕? <laughs> 아, 근데 또, 또 몰래 온 손님이 있다는데 저는 아무리 봐도 안 보이거든요? 근데 어디 있어요? 저기 뭐 저희 멤버가 왔대요. 오늘 응원하러. 근데 저 멤버 누가 어디, 어디 있어요? 쯔위가 왔어요? 어디 있어요? 나만 안 보여? 어디? 어, 쯔위야! 너 뭐야? 너 진짜 왜 왔어? 와, 진짜 너무 고맙다. 여러분, 저희 멤버 쯔위입니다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네. 어, 너무 고마워요. 다 저를 응원해 주셔서, 주러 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네, 이제 저 봐, 저 보셔야죠, 여러분. <laughs> 네, 이제 다음 무대를 계속 이어나갈 건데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분은 김준호 씨입니다. 우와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잘 지내셨어요?
아, 네, 잘 지냈습니다. 저희 팬분 여러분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.
네. 어, 네, 안녕하세요. 전 펜싱 국가대표이자 현재는 은우 정우 아빠 김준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오늘의 깜짝 게스트 김준호 씨였습니다, 여러분. 큰 박수 한 번만 다시 한번 주세요. 네,
아니, 여기 뒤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다른 분들은 나와서 막 노래도 하시고 하는데 저 그랬으면 제가 펜싱 칼을 들고 와서 펜싱으로 좀 왔을 텐데 저는 아무것도 보여드릴 게 없어서 죄송해요.
네. 네.
예.
아니에요. 김준호 씨 너무 이렇게 깜짝 게스트로 요- 이렇게까지 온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됐어요.
케이크, 예. <laughs>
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
아니, 아닙니다.
네.
또, 네, 그 제가 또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하기 위해서 또 케이크를 좀 갖고 왔는데요.
네. 네.
저는 사실 들고 들어온 줄 알았는데 이렇게 밀고 들어올 줄 몰랐어요. <laughs> 네.
<laughs> 아니 근데 너무 너무 귀엽게 너무 이렇게 밀고 이렇게 들어오시는.
<laughs>
<laughs> 어.
네, 그래서 또 정연 씨가 또 이렇게 첫 단독 엠씨를 잘 해내시고 계시고 또 감별사 또 콘서트도 또 잘 하시는 것 같아서 축하드리는 의미로 제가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축하도 하러 오시고 케이크도 가지고 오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일단 촛불을 불까요라고 했는데 촛불이 불이 어, 아 이게 있었어요?
한번 불어볼까요? 네. 네.
아, 그렇구나.
먼저 일단 불을 붙일게요.
네. 어, 귀여워. 촛불, 네. 여러분 같이 불까요?
아, 근데 또 촛불 불기 전에 또 뭐라 그럴까, 올 한 해 또 감별사도 잘 이끄시고 또 이렇게 콘서트까지 여셨잖아요.
네. 네. 아, 네.
그럼 또 소감을 한번 들어봐야겠죠, 여러분? 네, 그래서 소감을 한번 듣고 끄는 게 어떨까. 네. <laughs>
사실 그 감별사 지금 콘서트 전에 리허설을 했는데 어, 지금 거, 그거대로 잘 안 가고 있긴 해요. 대본대로 제가 잘 안 하고 있어요. 거의 뭐 애드립으로 하는 수준이어서 정말 긴장도 많이 했는데 지금 아직 여러 무대가 더 남아있으니 그것까지만 잘 마무리하고 아무도 다치지 않고 따뜻한 콘서트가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그럼 다 같이 같이 불어볼까요?
어?
하나, 아, 아니에요?
같이 부는 건가요?
네, 같이 불어주세요.
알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
이제 가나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
아, 근데 또 제가 또 온 김에 또 제가 또 준비한 게 하나가 더 있어가지고.
진짜요?
네.
어, 어떤, 어떤 거죠?
자, 그럼 이제 좀 시상식을 한번.
어, 진짜요? 어, 여기 없었는데?
이거 진짜 모르셨죠?
네, 진짜 몰랐어요.
이게 별, 이게 또, 자, 그럼 시상식을 한번 갑자기 한번 시상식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헐.
<laughs> 네. 어, 엠씨 하나만 선택해 yes or yes상입니다. 네, 엠씨 정연. 올 한 해 감별사에서 뛰어난 입담과 센스로 매주 낯가림을 이기고 성향까지 바뀐 찐 엠씨가 되었으므로 이 상패를 수여함. 어, 피에스도 읽어드려요?
네, 읽어주세요.
<laughs> 세상에 수많은 별 중에 하나를 택하라면 유정연 스타. 네.
와우.
와, 감사합니다. 와, 엠씨 하나만 선택해 yes or yes상. 와, 감사합니다. 저 진짜 몰랐어요.
빨리 또 수상 소감 한번 부탁드려요.
와, 와, 수상 소감. 어, 뭐라, 뭐, 어, 어, 너무 감사해요. 저 이런 상 처음 받아보고요. 엠씨상으로 제가 또 데뷔 초반 때 또 신인상을 한번 받고 나서 두 번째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정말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 네, 오늘 또 이렇게 깜짝 게스트로 와주셔서 정말 감-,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
아유, 아닙니다.
네.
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불러주세요.
네.
네.
그럼 오신 김에 좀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은우, 정우 간식 만들어준 거 기억나세요?
네. 아, 그럼요.
혹시 그 이후에 만들어주신 적이 있을까 하고.
네. 어, 아니요. <laughs> 아, 근데 그렇게 와 주셔가지고 간식을 만들어 주셨잖아요.
<laughs> 네. 네.
그럼 그때 또 아이들이 잘 먹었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와서 한번 네, 만들어 주시면
네. 맞아요. 어, 저는, 저야 너무 좋은데 사실 반응이 너무 다르더라고요.
어떤 거요? 네.
제가 그 뉴진스 민지 씨 방송을 보고 아, 은우가 나를 그렇게 탐탁하지 않았구나 <laughs> 하고 저는 조금 서운한 마음도 있었는데 어, 원하신다면 제가, 제가 가가지고 직접 가서 또 만들어 드릴게요.
그럼 약속하신 거예요?
아, 진짜 약속할게요.
아, 알겠습니다. 네.
네, 진짜 초대만 해주시면 제가, 저는 또 아이들 좋아하기 때문에.
네네.
네.
그 또 근데 뉴진스 민지님은 또 정우가 좋아하는 거고 은우는 또 정연님 또 좋아하니까.
네. 알겠습니다.
저도 좋아해요.
<laughs> 아유, 저, 아유, 저는 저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이렇게 마지막 관객분들께 혹시 하시고 뭐, 하시, 하시고 싶은 말이 있다면 죄송합니다. 너무 긴장했네요. 너무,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. <laughs> 있다면 혹시 있을까요?
아, 제가 그 감별사를 찍으면서 촬영을 하면서 제가 기부를 했는데요. 어, 정말 좋은 의미로 좋은 뜻으로 어, 정말 좋은 분께 전달이 잘 됐으면 좋겠고, 또 이렇게 연말에 또 건강 잘 챙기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즐거운 콘서트 또 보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김준호 씨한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 이, 이거 상을, 아, 여러분 너무 목이 마른데 혹시 물 한 잔만 해도 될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오늘의 피피엘이에요. 아유, 시원합니다. 시원합니다. 예. 감사해요. <laughs>